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채널 태아베베 박가경입니다. 태아보험을 가입할 때 실손보험도 꼭 같이 해야 하는지 많이 궁금하셨죠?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보험료를 내자니 왠지 모르게 아까운 느낌도 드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태아 때 실비를 들어야 하는지 그 이유와 태아 실비에서 보장받는 항목들과 가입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태아보험은 종합보험으로 암, 뇌, 심장, 진단비, 수술비, 입원일당 등과 같이 내가 구성한 특약에 대해 진단을 받게 되면 각 보장에 대한 가입금액을 정액으로 지급받는 보험 상품이고요. 태아 실비는 실제 병원비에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지급받는 보험 상품입니다. 실비보험은 질병이나 상해로 치료 시 발생하는 실제 병원비에 대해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70에서 80%를 돌려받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넓고 활용도가 높은 만큼 중요한 보험 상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태아보험은 20년나 30세 만기로 권장드리고 있지만 실비보험은 현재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손의료비 상품으로 100세 만기이기 때문에 지금 가입하면 평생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간혹 실비를 꼭 태아 때 가입해야 하는지 태어난 이후에 가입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 질문을 주시는데요. 출산 전 1, 2차 기형아 검사에서 태아에게 아주 작은 이상 소견이라도 발견되거나 출산 직후 각종 신생아 정밀검사 및 여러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된다든지 조산 또는 미숙아로 태어나서 입원 치료를 받게 되면 이 모든 사항이 고지 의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때는 실비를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출생 전 태아실비 보험료는 A사 기준 월 23,870원인데요. 몇 달 몇만 원 아끼려고 가입을 미루기엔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 저희 고객님께서 종합만 가입하고 실비를 미루시다가 아이가 선천질환을 가지고 태어나서 실비 가입을 못해 병원비 감당이 안 돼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러한 사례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다 보니 저는 태아 종합보험을 준비할 때 실비까지 꼭 함께 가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아 실비보험에서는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실비는 총 5가지 특약으로 상해, 질병, 급여 의료비와 상해, 질병, 비급여 의료비, 그리고 3대 비급여 의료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상해는 교통사고나 골절, 화상과 같은 외부의 충격으로 사고가 났을 경우를 뜻하고요. 질병은 몸이 아파 치료를 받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세요. 급여와 비급여는 건강보험의 적용 여부에 따라 정해지는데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 급여 의료비 특약에서 보장되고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면 비급여 의료비 특약에서 보장됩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 진료비 영수증을 직접 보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먼저 급여 의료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급여 부분은 입원 치료 시 본인 부담금의 20%를 제외하고 80%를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통원으로 치료를 받았다면 최소 공제금액이 병원 의원급 1만원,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 2만원과 실제 발생한 본인 부담금 20% 중에서 더 큰 금액을 제외하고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동네 작은 소아과에서 감기와 같이 간단한 치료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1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 최소 공제금액에 못 미치기 때문에 보험금 청구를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건 없겠죠. 병원 규모 확인은 진료비 영수증 하단에 요양기관 종류를 확인해 주시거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 통해 쉽게 확인 가능하니까요. 다니시는 병원이 어디에 속하는지 미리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장 한도는 입원 시 1년에 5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통원 시 약값을 포함해 하루에 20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실비보험은 1년 갱신형으로 5년마다 재가입 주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1년 갱신형이란 1년 주기로 보험료가 변동된다는 뜻이고요. A보험사 기준 출생 후 보험료는 36,233원입니다. 보험료 예시표를 보면 이렇게 1년 주기로 보험료가 변동된다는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처음 태어났을 때 보험금 청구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36,233원으로 비싸고요. 1년마다 점점 줄어들어 아이가 5살쯤 되면 만원대로 보험료가 줄어드실 거예요. 그리고 5년 재가입형이라는 뜻은 실비보험 가입 후 5년마다 그때 판매하는 실비 내용으로 재가입된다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지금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비보험을 가입하고 5년 후 2030년도가 되었을 때 보험사에서 5세대 실비보험을 판매하고 있다면 이미 가입한 4세대 실비가 자동으로 5세대 실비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세요. 4세대에서 5세대로 바뀌면서 보장 내용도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비급여 부분은 입원 치료 시 본인 부담금의 30%를 제외하고 70% 보장되고요. 통원 치료 시 최소 공제금액 3만 원과 실제 발생한 본인 부담금 30% 중에서 더 큰 금액을 제외하고 지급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태아 종합보험 영상에서 제가 입원 일당은 최대로 구성하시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일반 병실에 해당되는 본인 부담금이고요. 1인실과 같은 상급 병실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일반 병실의 차액 50%만 보장해주고 하루 최대 10만 원까지만 지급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어서 종합보험에 구성된 입원 일당으로 커버를 해줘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 3대 비급여 의료비는 비급여 중에서도 비용이 높은 세 가지 항목에 대한 내용을 따로 빼놓은 건데요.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증식치료와 비급여 주사, 그리고 자기 공명영상입니다. 자기 공명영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MRI 검사고요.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으로 치료 시 입원 통원 구분 없이 3만원과 30% 중 큰 금액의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지급됩니다. 추가로 연간 50회까지 보장한다거나 보상 금액이 연간 350, 250, 300만 원으로 한도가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급여, 비급여에 비해 다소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제 통원 기준 진료비 영수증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사진을 보시면 급여 부분과 비급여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죠. 실비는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만 보장해주고 있기 때문에 급여 본인 부담금에서 80%, 비급여 부분에서는 70% 보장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급여 부분 본인 부담금 61,500원에서 80%인 49,200원, 비급여 부분 본인 부담금 79,000원에 70%인 55,300원이 보장되어야 하지만 본인 부담금이 23,700원으로 최소 공제금액 3만원이 더 높기 때문에 79,000원에서 3만원이 차감되어 49,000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총 환자가 부담한 금액 145,500원에서 98,200원이 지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산 방식이 너무 복잡하죠. 이렇게 영수증 받을 때마다 세세하게 다 계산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보험금 청구 후 실제 지급액이 예상하셨던 것보다 적다 생각이 드시면 보상과 직원에게 문의하시거나 담당 설계사님께 물어보시면 다 계산해서 하나하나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상 관련 부분 등 계약 관리를 위해서라도 꼭 제대로 된 설계사를 만나셔야겠죠. 마지막으로 태아 실비는 설계사가 아닌 다이렉트로 저렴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단독으로 태아 실비만 따로 가입을 하게 되면 실제 설계사에게 가입하는 것보다 몇천 원 정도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A사 기준 출생 후 보험료가 월 36,233원인데요. 다이렉트로 B사에 가입할 경우 월 25,983원으로 무려 10,000원 정도나 저렴한 게 확인되시죠. 다만 다이렉트로 가입을 하려면 설계사를 통해서는 알리지 않아도 될 산모님의 5년치 병력을 전부 보험사에 알려야 하기 때문에 병력 심사가 훨씬 까다로워질 수 있고요. 담당 설계사가 따로 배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보험금 청구할 때 담당자분께 도움받지 못하고 오롯이 혼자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좋다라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고민해 보시고 더 유리한 방향으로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은 태아 실비에 대한 기본 개념과 보장 내용, 가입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 정리가 좀 되셨나요? 사실 태아 실비는 전보험사가 보장 내용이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특별히 비교하거나 공부할 부분은 없는데요. 정말 중요하고 잘 가입해야 하는 건 태아 종합보험입니다. 실비에서 보장해주지 않는 내용과 더불어 선천질환에 대한 보장을 잘 구성해 주셔야겠죠. 태아 종합보험은 필수특약 위주로 탄탄하게 구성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월보험료 3만원대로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보장은 삭제하고 필수특약으로만 구성된 태아보험 영상 추천 영상으로 나올 테니까요. 태아보험 30세 만기 설계안 영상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아이 인생 첫 보험, 보험료 낭비 없이 현명하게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